자, 안녕하세요. 11월 4일 토요일입니다. 택린이 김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개인택시 24일 됐죠? 어저께 올렸으니까 약 한 25일. 개인택시 시작한 지 이제 한 7월 달에 시작했으니까 8월, 9월, 10월 한 넉 달 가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요즘은 제가 9시부터 25만원 퇴근, 요거 E타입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ABCD는 지난 3개월 동안 이렇게 저렇게 한번 해보고 있고요. 지역은 최악의 3대 광역시 장사가 제일 안 되는 여기 상주교육센터에서 알려줬죠. 요 세 곳입니다. 세 곳. 그 중에 제가 제일 안 좋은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건 제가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저기 어딥니까? 상주에서 갖고 있는 데이터를 교관이 말씀하신 거를 전달해 드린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설명 이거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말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K5 근무하고 있고요. K5로. 그리고 이제 제목을 오늘은 <clears throat> 자, 11월 달 3 플러스 1, 그리고 여가생활, 친구들과 여가생활을 즐겨야죠. 이제 요거 지난번에 찍은 저건데, 오늘은 또 누굴 만날지, 여가생활 하려면, 제가 봤을 때는 부재 캘린더를 보니까 이틀하고 하루 쉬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무 형태를, 저는 보니까 근무 형태를 지금 3일하고 하루 쉬고 요걸 하고 있는데, 다음 달에는 2 플러스 1 이틀하고 하루 쉬는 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전부터 그게 내려왔던 제가 지금 스캔을 못 해놨는데, 보니까 이틀하고 하루 쉬고, 이 근무 타임이 있더라고요. 이틀하고 하루 쉬라. 이거 누가 만들어 놨겠죠. 제가 보니까 3일하고 하루 쉬는 게 약간의 여유를 만들 수 있는 환경이 돼서 이렇게 좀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25만 원을 하려면, 어쨌거나 그 달에 제가 봤을 때는 20일 근무를 해야 되잖아, 그죠? 한 달에 500만 원을 만들려면.
그래서 3일 동안 했는 게 보시면 여기 76만 5천원, 75만원만 되면 되죠. 3일 동안. 그래서 <clears throat> 일매출 25만원으로 해야 되겠다. 25만원, 성공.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택시를 해보고 이제 그 데이터를 지금 제 나름대로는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죠. 제 나름대로는. 그래서 이제 여가생활 말고 바디캠으로 할까? 바디캠. 바디캠으로 찍어놨는데. 그래서 제가 카카오를 하면서 조금 제 직업이 이제 생기면서 이제 드디어 제가 이제 그 택시인으로 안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TV에 보니까 카카오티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쪽 분야 말고 다른 쪽 분야에 가보면 이 배달대행 쪽에서도 보면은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생각대로 바로고, 만나플래닛, 또 부릉 이런 프로그램에 붙어 보면은 여기서도 지금 택시 시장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복잡해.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약간만 형태만 바꿔서 배달 쪽으로, 택시 쪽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우티, 카카오, 원래 있었던 대구에 따지면은 운불련, 또 뭐 있죠? 대구로, 맨 같은 구조야. 내용만 다를 뿐이지 서로가 뭐가 좋네 뭐가 좋네, 구조가 어떠고 저떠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제 배달 쪽은 보면은 이게 이제 저걸로 바뀌었죠. 전부 다 유상보험 다 가입시켜고 의무적으로. 그리고 이제 근로자 저거 저 뭡니까 3.3% 떼는 저걸로 다 바꿔서 이제 세금을 징수를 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지금 배달 쪽은 구조가 이제 잡혀갔고, 택시는 이제 앞으로 이제 잡혀가겠죠. 특수형태 근로자로 앞으로, 이쪽은 그 배달 쪽은 지금 완성이 되었고, 이쪽은 지금 어떻게 될지는 제가 처음 들어와서 보니까 어떻게 될지는 지금 지켜봐야 되는데, 이쪽은 개인 택시라는 구조가 있고, 이제 국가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저기 뭡니까 유가 보조금을 조금 주면서, 어느 정도 라인 지지 라인 때, 그러니까 지지 라인 때가 아니고 주식 이야기 하다 보니까 자꾸 이쪽으로 오네. 그 국가에서 택시를 하려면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 가는 것 같고, 개인 택시. 그리고 이제 법인 택시가 이제 구조적으로 보면은 월급이 최저임금이 안 되잖아요, 법인 택시가. 그래서 법인 택시가 최저임금이 되려면 이제 어떻게 돼야 된다. 어떻게 돼야 된다. 이게 이제 누가 나서서 프로그램사에서 예를 들어서 카카오나 우티나 이런 법인 택시를 운영을 하려면 이제 법인 택시가 위에 최상위층에 어떤 프로그램사가 있어요. 배달 쪽에 보면은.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면은 각 지역에 예를 들어서 뭐 대구다. 대구 같으면 뭐 생각대로 바로오고 부릉, 만나플래닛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대표, 이제 이 지점을 운영하는 대표들에게 이 프로그램에서 하기 쉽도록, 이 그 배송원들 관리하기 쉽도록 어떤 그 근무 형태와 그리고 국가에서 제공해주는 어떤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해서 내려줘요. 마찬가지로 택시도, 법인 택시도 덩어리는 배달 쪽보다는 크지만, 왜냐하면 규모가 크죠. 근데 매출은 배달 쪽이 더 높아요. 매출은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앞으로 이런 쪽으로 법인 택시도 어떤 규제, 이런 게 좀 바뀌어야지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다른 유튜버, 택시 유튜브를 보니까 지금 이제 카카오가 뭐 대통령이 어떠고 저떠고 말을 해서 뭐 어떻게 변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와서 들어와서 보니까 <clears throat> 카카오에 제가 이제 500만 원을 매출을 달성하면 100만 원을 보내잖아요. 그죠? 100만 원을 보내고 75만 원이 돌아오죠. 뭐 이런 문제로 지금 유튜버 뭐 뉴스에서 말이 많은데, 결과적으로 이제 이게 이 배달 쪽에서 이렇게 난립되었던 어떤 근로자냐, 특수형태 근로자냐, 뭐 자영업자냐, 뭐 이런 식으로 말이 많았거든요. 이게 이제 바로 자리를 잡아갔어요. 이제 마찬가지로 이 시장도 이제 두서없이 막 진짜 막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제 막 자리를 잡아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초입부는 넘어갔지만, 규정과 규제는 개인 택시에서 뭐 상주에서 교육을 받아서 해야지 택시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뭐 규정, 규제는 만들어 놨는데, 법인에서는 기본적으로 이게 최저, 이제 쉽게 생각하면은 근무 시간은 지켜라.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직장인은 아니고, 그렇다고 보면 또 특수형태 근로자도 아니고 뭐 어정쩡한 그런 관계예요. 이걸 누가 뜯어 고쳐야 되는데 아무도 아직까지 나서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 왜냐하면 택시는 배달은 음식을 싣고 다니지만 택시는 사람을 싣고 다니잖아요. 그죠? 버스도 사람을 싣고 다니기, 사람을 태우고 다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국가에서 어느 정도 좀 규제를 좀 해야 된다. 좀 상관을 좀 해서 어떻게 저렇게 좀 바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자, 오늘은 이제 매출 25만원, 요거 제가 지금 3+1 11월 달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가 생활하면서 지난번에 찍어놨던, 또 며칠 전에 또 그 소고기 집에 갔는데 그걸 또 못 찍어놨어요. 아이고 참. 그래서 자, 오늘 바디캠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바디캠 요거 보시면 바디캠, 요거 이 힙색이에요. 제 힙색에 바디캠을 달아놨는데 그 취객이나 그 애들이 탔을 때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에 물론 블랙박스 CCTV 안쪽으로 찍고 있지만, 여기 한번 필요하다 싶어서, 요거 인터넷에서 43,000원인가 주고 제가 G마켓 옥션 이런 데서 구매를 했어요. 어저께 처음으로 이제 착용을 해서 제가 영상을 집에 와서 보니까 영상이 약간 흑백처럼 나오는데 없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요게 이제 한 10시간 정도 이렇게 저장이 된다고 하는데, 촬영이 된다고 하는데, 한 번씩 급할 때 예를 들어서 뒤에 술손님이 이제 겨울 날씨가 이제 며칠 상간에 좀 더웠지만, 조만간에 이제 좀 추워지면 뒷좌석에 취객이 이렇게 술 드신 분이 자리에 착석을 하게 되면 이분이 어디로 가자 저디로 가자, 혹은 외국인이 탔을 때, 요게 영상에 어떤 내용들이 음성이랑 저장이 되니까, 물론 이 앞쪽으로, 바깥쪽으로 저장이 되죠. 근데 혹시라도 취객이 어떻게 저렇게 욕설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차를 세워서 취객을 내려준다든지 이럴 때 여기 다 찍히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 뒷좌석에 취객이 탔는데 <clears throat> 손님이 타셨어요. 저는 여기 앞에 운전석에 운전을 하고 있고 여기서 핸들이 있죠. 도착지에 도착을 하니까 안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려서 여기 차가 문이 이렇게 있으면, 이 손님을 내려드리려면 여기 문을 열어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와서, 문을 열었어. 열으면 여기 찍히겠죠? 그죠? 이 손님이 안 내리니까. 그러면 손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와주세요. 남자분입니다. 이분은. 여자분은 이제 손도 안 댑니다. 그래서 문을 열어주세요 하는 손님이 한두 분씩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문을 탁 열었어. 열었는데 여기에 영상이 찍혀 있으면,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차원에서 바디캠을 한번 제가 요 금액이 얼마 안 돼서 한번 준비를 해서 영상 촬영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런 영상이 혹시라도 어떤 상황이 발생되면 다음에 이 찍혔던 영상을 한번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25만원 성공했는 거 요거 영상 올렸고요. 바디캠, 예, 요거 75만원 3일 동안. 예, 그래서 오늘 휴무죠. 3 플러스 1. 예, 내일부터 또 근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자, <clears throat> 댓글 확인해 볼게요. 오늘 뭐 올라왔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별한 뭐 댓글은 없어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자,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